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맞춤형 dot matrix RGB LED 스크린을 제공하는 에포메이커 DynaTab 75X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다이나탭 75X 구성품은 키보드 본체와 품질 좋은 USB-C 타입 케이블, 기타 구성품들과 사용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이나탭 75X 키보드 사이즈는 가로 345, 세로 181, 높이 42mm이고 무게는 1053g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다이나탭 75X 키보드는 84개의 필수키가 포함된 75배열 레이아웃으로 컴팩트한 사이즈와 동시에 주요 F1부터 F12 숫자 키를 모두 제공하여 효율적인 작업 생산성을 보장합니다. 리뷰에 사용된 black gray 컬러는 전반적으로 하나의 색채에서 다른 색채로 변하는 느낌인 그라데이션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가스켓마운트 구조와 8X IXP under switching padding, 그리고 라텍스 shaft base foam 구조로 제작되어 타건 시 압력을 최적으로 분산시켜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타건감과 타건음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키보드 전면에는 USB-C 타입 커넥터를 제공하고 이번 다이나탭 X75는 2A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는 RGB LED 스크린 설정 버튼과 다양한 연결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를 제공하고, 이렇게 커버를 열면 무선 동글 보관함을 제공하여 무선 동글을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죠. 키보드 바닥면에는 각도 조절 받침대를 제공하여 책상 높이나 일하는 자세에 맞춰 키보드 각도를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나탭 75X black gray 컬러에 적용된 키캡은 PBT 재질이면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cherry profile 형태이고, 키캡 측면에 각인이 새겨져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제작되어 각인이 쉽게 지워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이나탭 75X 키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플라밍고 스위치는 기본 공장 윤활이 되어 있어 부드러움과 동시에 적절한 키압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3핀 5핀 스위치를 호환하는 핫스왑 지원 키보드로서 사용자가 원하는 스위치로 자유롭게 변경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플라밍고 스위치보다 조금 더 좋은 타건감과 반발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레오보그 아이스 소울 스위치도 에포메이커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뿐만 아니라 다이나탭 75X 키보드 상단에는 맞춤형 dot matrix RGB LED 스크린을 제공하는데요. 이렇게 스크린 설정 버튼을 통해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와 날짜와 시간, 그리고 CPU 사용량도 확인 가능합니다. 추가로 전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시면 스크린 애니메이션 효과를 직접 제작하여 적용도 가능하고 키 매크로 설정부터 다양한 RGB 모드 설정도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RGB LED 스크린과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이나탭 특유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스크린만 빠지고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이나탭 75 키보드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다이나탭 75X 키보드 타건음을 잠깐 감상해볼까요?
지금까지 새롭게 출시된 다이나탭 75X 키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84키 레이아웃으로 주요 F 숫자 키를 제공하여 작업 생산성과 효율성을 보장함과 동시에 상단 LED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 키보드 사용 재미를 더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가스켓마운트 구조와 8X IXP under switching 패딩, 그리고 라텍스 shaft base foam 구성으로 부드러운 타건감을 느낄 수 있었지만 타건 시 특유의 울림소리가 있을 수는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